자기, 우리 이번 주말에 데이트하기로 했잖아.
아울렛 가기로 했었나? 나 새우 살 것도 있어서 갈 때가 되긴 했지.
맞아, 아울렛 가기로 했었지. 근데 그거 계획을 좀 바꿔서 우리 부모님이랑 만나면 안 될까?
오빠네 부모님? 저번에 전화통화할 때도 한 번 보자고 하시더니 요즘 왜 이렇게 자꾸 만나자고 하시는 거야?
그냥 별 뜻은 아니고 우리 엄마가 자기한테 밥 한번 대접하고 싶으시다네. 우리가 벌써 만난 지도 3년이 다 되어 가는데 아직 양가 부모님들한테 인사도 못 드렸잖아. 이제 차츰 결혼을 생각해야 하는 나이니까.
오빠, 이거 저번에도 나랑 이야기했던 거잖아. 나도 자기 사랑하고 내가 결혼하게 되면 자기랑 결혼하고 싶은 것도 사실이지만 지금 우리 집 사정 알잖아. 엄마가 작년부터 아파서 병원 다니시는데 내가 어떻게 지금 결혼 준비를 해?
누가 지금 당장 결혼하재? 우리 부모님이 걱정하시니까 얼굴 보고 서로 알아가면 좋은 거 아니야? 나도 너네 어머님 아프신 건 걱정되는데 우리도 언제까지 눈치만 보고 있어야 하는 거냐고.
우리 엄마도 열심히 치료받고 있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줘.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내가 양가 부모님 인사를 드리고 결혼 준비를 해? 자기한테 정말 미안한 마음이긴 한데 어차피 3년 믿고 만났는데 연애 1년 정도 더 한다고 해서 문제 생기는 건 아니잖아. 우리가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서둘러?
서두르긴 누가 서두른다고 그래? 부모님이 자기 얼굴 한번 보고 싶다고 하시니까 그렇지. 그거 좀 한번 만나서 식사 같이 해주는 게 이렇게까지 어려운 일이야?
나는 우리 집안 상황에서 어차피 지금 결혼 진행 못하는 거 뻔히 아는데 괜히 부모님들 만나러 다니고 하면 부담스러우니까 그런 거지. 알겠어. 인사드리러 가는 정도는 한번 해볼게. 그래도 만약에 부모님이 결혼 이야기를 꺼내시면 오빠가 적당히 막아줘야 해. 나 진짜 우리 엄마 아파서 누워있는데 결혼식 준비할 생각 없어.
그럼 당연하지. 나도 지금 당장 결혼 준비하자는 게 아니야. 그럼 이번 주말에 부모님한테 이야기하고 약속 잡을게.
저는 올해로 29살, 남자친구는 34입니다. 3년 연애했는데 올해 들어서 결혼 이야기를 자꾸 꺼내면서 부담을 주더라고요. 저도 물론 결혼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지만 작년부터 저희 엄마가 병원을 다니시고 중간중간 입원 치료까지 하실 정도로 건강이 좋지 않으세요. 저희 가족은 다들 엄마가 회복될 거라고 굳게 믿고 있지만 지금으로서는 병세가 진행되는 게 눈에 보일 정도라 집안 분위기가 정말 우울합니다. 남자친구가 저보다 나이도 좀 많은 편이기도 하고 솔직히 말해서 제 직업이 중학교 선생님인데 남자친구 부모님이 제 직업 때문에라도 빨리 결혼시키고 싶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평범한 회사의 사무직인 남자친구보다 지금 제가 버는 돈이 더 많습니다. 주위에서 제가 아깝다며 더 괜찮은 조건의 남자를 소개시켜주겠다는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지금까진 다 거절하고 있었어요.
엄마가 지금은 아파서 일을 그만두긴 하셨지만 양가 집안 사정도 굳이 비교하자면 저희 집이 훨씬 잘 사는 편입니다. 하도 식사 한번 하자고 결혼 부담 없이 인사만 드리는 자리라고 해서 한번 나갔더니 그 뒤로 남자친구의 부모님들이 언제 결혼할 거냐고 더 닥달을 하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천천히 인사드리자고 했잖아. 요즘 매일같이 오빠네 어머님한테 연락 오는 거 알아? 빨리 상견례 날짜 잡자고 난리셔. 어떻게 좀 해봐.
우리 부모님이 자기를 엄청 마음에 들어 하셨나 봐. 나한테도 결혼 언제 할 거냐고 맨날 물어보시더라. 그냥 차라리 이참에 날짜라도 확 잡아버릴까? 그럼 부모님도 안심이 될 테니까 더 이상 뭐라고 안 하실 거 아니야?
지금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내가 지금까지 하는 말은 귓등으로도 안 들은 거야? 결혼 이야기를 지금 우리 집 분위기에서 어떻게 꺼낼 수 있겠어. 병원에서 엄마가 완전히 퇴원하실 때까지는 무리야.
너희 집 사정도 알겠는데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기다려준 거고. 그런데 너희 집안만 사정이냐? 우리 집도 우리 집안에 사정이란 게 있잖아. 올 초에 엄마가 전 보러 갔었는데 내 나이 35 전에 장가 가야 한다더라. 그 뒤로는 결혼운이 아예 없대.
그러니까 지금 점쟁이 말 듣고 와서 나한테 이러는 거야? 결혼이 그렇게 빨리 하고 싶으면 당장 나랑 헤어지고 다른 여자 만나서 결혼해.
아니야. 너는 또 무슨 말을 그렇게 무섭게 하니? 그냥 말이 그렇다는 얘기지. 우리 부모님한테는 내가 잘 이야기 해볼 테니까 너도 조금만 참아. 그냥 예뻐서 며느리감으로 욕심나니까 집착하시는 거라고 생각해.
나 진짜 학교에서 일하고 집에서 우리 엄마 챙기는 것만 해도 머리 아프고 힘들어. 제발 서로 이런 일로 스트레스 받지 말자.
알겠어. 내가 이야기 잘해볼게.
중간에서 부모와 중재를 잘해보겠다는 남자친구의 말과는 다르게 그 뒤로도 하루 한 번씩 꼬박꼬박 걔네 부모님의 연락을 받아야만 했고 안달이 난 남자친구 어머님은 대체 언제 시집 올 생각이냐며 저를 혼내기도 하셨어요. 자기 아들 나이가 내일 모레면 35인데 나이 더 먹고 결혼해봐야 서로 좋을 거 없다면서 일단 상견례부터 하자시더라고요.
수연아, 이제는 좀 마음 정하고 빨리 진행하자. 내년 봄에 결혼하는 게 서로한테 딱 좋은 일이야.
저희 집안 상황이 지금 결혼 이야기 꺼낼 타이밍이 아니라서요.
그래, 나도 우리 아들한테 얘기는 들었다. 너희 어머님이 작년부터 병원에 계신다면서?
네, 맞아요. 요즘은 퇴원해서 집에 계시긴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은 병원 가서 치료받고 오셔야 해요.
그거 얘기 들어보니까 하루 이틀 사이에 완치되고 끝날 일도 아니라면서? 너도 나이가 있는데 언제까지 엄마 병수발만 들고 있을 생각이야? 내년에 결혼해서 바로 아이 갖는다 해도 너 나이가 31다. 나이 먹고 애 낳으면 좋을 거 하나도 없어.
제가 오빠한테도 몇 번 이야기했었는데 저는 집안 문제 해결될 때까지 결혼할 생각 없어요. 요즘에 30 넘어서 시집 가는 게 그렇게 흠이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건 네 생각이지. 너만 기다리고 있는 내 아들 생각은 안 하는 거냐? 너희 엄마도 참 딸 앞길을 막아도 유분수지. 1년이나 병원 왔다 갔다 했으면 이젠 그만 좀 하실 때도 된 거 아니냐? 자식 앞날을 위해서 갈 사람은 빨리 가야지.
뭐라고요? 제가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무식한 소리를 왜 들어야 해요? 저한테 별 관심도 없다가 점쟁이 말 듣고 이러시는 거 누가 모를 줄 아세요? 능력 없고 집안이 별로라도 사람 착한 거 하나 보고 결혼까지 생각했었는데 어머님 보니까 집안 교육 알만한 것 같네요. 결혼이고 뭐고 다 없던 일로 할 테니까 다신 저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뭐? 너 지금 어른한테 그게 뭐하는 말버릇이냐? 애들 좀 가르친다고 유세 떠나본대. 너가 발목만 안 잡았어도 내 아들이랑 결혼하고 싶다는 여자가 한 트럭이 넘었어. 너같이 싸가지 없는 건 나부터 거절이야.
더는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서 답장하지도 않았고 그날 어머님과 카톡 대화 나눈 걸 캡처해서 당시 남자친구에게 보내고 헤어지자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뒤늦게 찾아와서 저한테 무릎 꿇고 미안하다 사과를 했었지만 그런 사람을 시어머니로 모시면서 어떻게 결혼을 하겠어요? 아무리 울고불고 빌어봤자 헤어지겠다는 제 결심을 돌릴 수는 없었고 그 뒤로 지금은 반년의 시간이 더 지나버렸죠. 저희 엄마는 정말 다행히도 새로 바꾼 약이 효과가 있어서 예전보다 많이 건강이 좋아지셨고 지금은 하루에 30분 정도 운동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건강을 회복하셨어요. 덕분에 저희 가족 분위기도 다시 예전처럼 좋아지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퇴근길에 익숙한 번호로 연락이 오더라고요.
너 잘 지내고 있냐? 내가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지 끝까지 지켜볼 거야. 우리 아들 앞길 망쳐놓고 너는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천벌을 받으라고 매일 기도할 테니까 어디 한번 잘 살아봐.
아줌마, 아줌마만 나대지 않았으면 지금쯤 오빠랑 결혼 준비하고 있었을 거예요. 당신 아들 앞길 망친 건 제가 아니라 아줌마라고요. 더는 연락하고 싶지 않으니 번호는 차단할게요. 저랑 헤어지고 반년 동안 다른 여자 만나서 결혼시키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더라고요. 결혼정보회사에도 큰돈 내고 가입했다고 하는데 워낙 여러 가지로 조건이 좋지 않아서 번번이 퇴짜를 맞았답니다. 지금도 만나는 여자 없이 혼자 지내고 있고 점쟁이가 했던 말로는 35살이 넘으면 여자운이 완전히 끝나기 때문에 남은 평생 혼자 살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점이나 사주 같은 걸 믿는 편은 아니지만 그쪽 집안 아줌마가 하는 꼬라지를 보니 괜한 여자 안 만나고 혼자 살면서 늙는 것이 여러모로 낫겠다 싶어요.
저는 이런저런 많은 사람들에게서 소개팅이 들어오고는 있는데 지금은 도저히 새로운 연애를 시작할 때가 아니라는 생각에 다 거절하고 있습니다. 내년 꽃피는 봄이 오면 그때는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일이 있기 전에는 저만 생각해주고 착한 사람이 좋았는데 이제는 결혼 생각하기 전에 상대방 부모가 어떤 사람인지 꼭 한번 체크를 해야 할 것 같더라고요. 집안 교육이나 자라온 환경을 절대 무시할 수가 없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